서울의 겨울비가 강남대로를 차갑게 적시던 그 밤, 정민수는 낡은 현대포터 트럭으로 마지막 수리 출동을 나가고 있었다. 29의 그는 서울대의 기계공학과를 최우등으로 졸업했지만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교통사고 사망으로 가족이 운영하던 작은 자동차 정비소를 물려받아야 했다. 꿈꿔왔던 대기업 연구개발팀 연구원의 길은 접어야 했고 이제 7년째 기름때 묻은 파란색 작업복을 입고 하루하루를 버텨가고 있었다. 또 비가 오네. 민수는 와이퍼를 돌리며 깊은 한숨을 쉬었다. 오늘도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 쉴 틈 없이 일했지만 수입은 빠듯했다. 당뇨병으로 투병 중인 어머니의 병원비와 아버지가 남긴 은행 대출금, 그리고 매월 나가는 정비소 임대료까지. 계산기를 두드릴 때마다 현실의 무게가 어깨를 짓눌렀다. 청담동 고급 아파트 단지 앞 도착했을 때 그는 평소와 다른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다. 최신형 벤츠 S클래스 앞에서 한 여성이 우산도 쓰지 않은 채 비를 맞으며 서 있었다. 고급 코트를 입었지만 비에 젖은 그녀의 모습은 마치 부러진 꽃처럼 애처롭고 절망적이어 보였다. 그녀는 핸드폰을 귀에 대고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그 목소리에는 깊은 좌절감이 묻어 있었다. 민수는 차에서 내려 우산을 펼치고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다가갔다. 실례합니다. 혹시 차에 문제가 있으신가요? 여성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녀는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다웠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큰 눈에는 깊은 절망과 혼란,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외로움이 담겨 있었다. 마치 세상에 혼자 남겨진 듯한 표정이었다. 아, 네. 갑자기 시동이 안 걸려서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고급스러운 억양이었지만 지금은 무력감으로 가득했다. 제가 한번 봐드릴까요? 저는 자동차 정비사입니다. 민수가 자신의 작업복을 가리키며 친절하게 말했다. 여성은 그의 기름때 묻은 작업복과 거친 손을 훑어보았다. 보통 같으면 정중히 거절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었다. 게다가 그의 눈빛에서 진심 어린 친절함이 느껴졌다. 정말 괜찮으실까요? 저는 차에 대해서는 전혀 몰라서. 물론입니다. 걱정 마세요. 민수는 트럭에서 공구상자를 가져와 차의 보닛을 열었다. 고급차의 정교하고 복잡한 엔진을 보니 학창시절 공부했던 최첨단 기술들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다. 그는 비를 맞으며 손전등을 켜고 정성스럽게 진단을 시작했다. 배터리 연결부를 확인하고 퓨즈박스를 점검하고 엔진 각 부품들의 상태를 꼼꼼히 살폈다. 문제는 생각보다 간단했다. 배터리 단자 부분에 생긴 부식 때문에 전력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이었다. 민수는 차 밑으로 완전히 들어가서 30분 가까이 꼼꼼하게 수리했다. 비에 젖은 작업복이 몸에 달라붙어 불편했지만 그는 전혀 개의치 않았다. 이런 정밀한 작업을 할 때면 학창시절 꿈꿨던 연구원의 꿈이 되살아나곤 했다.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민수가 기름때 묻은 손을 닦으며 말했다. 차가 부드럽게 시동되자 여성의 얼굴에 놀라움과 안도감이 동시에 퍼졌다. 정말 대단하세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별거 아니에요. 간단한 문제였어요. 민수는 겸손하게 웃었다. 앞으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배터리 점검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성은 지갑에서 신용카드를 꺼내려고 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얼마를 드리면. 아닙니다. 민수는 손을 저었다. 그냥 도와드린 것뿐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늦은 시간에 비까지 맞으면서 어려울 때 서로 도우며 사는 거죠. 민수는 진심으로 미소 지었다. 안전운전하시고 다음에 또 문제 생기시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여성은 그의 순수한 눈빛에서 오랫동안 잊고 있던 따뜻함을 느꼈다. 계산 없는 친절, 대가를 바라지 않는 진정한 호의. 이런 감정을 받아본 것이 언제였을까? 정말 감사합니다. 그녀는 차에 오르며 창문을 내렸다. 제가 김유진이라고 해요. 정민수입니다. 민수는 정비소 명함을 건넸다. 정말 조심히 가세요. 빨간 테일램프가 비 내리는 밤속으로 사라져가는 것을 지켜보며 민수는 이상하게도 아쉬운 마음이 들었다. 그 여성의 슬픈 눈빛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다. 김유진, 그녀는 한국 최대 건설그룹 한성그룹의 창업주 외동딸이었다. 26의 나이에 이미 그룹의 전략기획실장을 맡고 있었지만 그 자리는 온전히 그녀 자신의 의지로 얻은 것이 아니었다. 어릴 때부터 모든 것이 아버지에 의해 정해진 삶을 살아야 했고 진정한 친구 한 명 없이 외롭게 자라왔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한성그룹 상속녀 김유진에게 관심을 가질 뿐 그냥 평범한 여자 유진에게는 관심이 없었다. 오늘 비 속에서 절망하고 있던 이유도 그 때문이었다. 아버지가 일방적으로 정한 정략 결혼 상대와의 약혼식을 일주일 앞두고 있었던 것이다. 상대방은 대한민국 최고의 로펌을 운영하는 집안의 장남으로 조건으로만 보면 완벽한 남성이었다. 하지만 유진에게 그는 그저 또 하나의 비즈니스 파트너일 뿐이었다. 사랑은 없었다. 아니, 사랑이 무엇인지조차 제대로 알지 못했다. 펜트하우스에 돌아온 유진은 거대한 창문 앞에 서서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며 오늘의 일을 떠올렸다. 그 정비사의 순수한 미소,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진정한 친절, 비에 젖어가면서도 성심성의껏 차를 고쳐주던 모습, 그런 사람이 정말 존재한다는 것이 신기했다. 아버지 주변의 사람들은 모두 무언가를 바랐다. 사업상 이익이든 인맥이든 돈이든. 하지만 그 사람은 달랐다. 아가씨, 늦은 시간까지 어디 계셨어요? 회장님께서 찾으셨는데.
가정부가 걱정스럽게 말했다. 괜찮아요. 그냥 드라이브했어요. 유진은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바라봤다. 완벽하게 관리된 피부, 값비싼 옷과 액세서리, 누가 봐도 부러워할 외모. 하지만 그 안에는 공허함만이 가득했다. 한편 민수는 낡은 정비소로 돌아와 오늘의 수입을 정리하고 있었다. 벽에 걸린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졸업장이 현재의 현실과 씁쓸한 대조를 이뤘다. 옆에는 아버지와 함께 찍은 사진이 걸려 있었다. 아버지도 이 정비소에서 40년을 일했던 사람이었다. 아버지, 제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그는 아버지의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다. 핸드폰이 진동했다. 어머니에게서 온 문자 메시지였다. 민수야, 내일 병원에서 정밀검사 받는데 같이 갈 수 있니? 혼자 가기가 무서워서. 민수의 마음이 더욱 무거워졌다. 어머니의 당뇨병 합병증이 점점 심해지고 있었다. 최근에는 신장 기능까지 나빠져서 더 큰 치료비가 필요한 상황이었다. 하지만 현재 정비소 수입으로는 그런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웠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평소보다 일찍 정비소 셔터를 올렸다. 첫 번째 손님은 20년 된 낡은 소나타를 끌고 온 택시기사였다. 젊은 사람이 실력이 좋다고 소문났다던데 한번 봐주세요. 요즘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거든요. 민수는 정성껏 차를 점검했다. 엔진오일부터 브레이크 패드, 타이어 상태까지 안전과 직결된 모든 부분들을 꼼꼼히 살폈다. 단순히 수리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까지 미리 체크해서 설명해 주었다. 이 정도면 큰 문제 없을 겁니다. 다만 다음 달에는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하셔야 해요. 안전을 위해서요. 고마워요. 이에 요즘 같은 양심적인 정비사가 드물어요. 다른 데는 멀쩡한 것도 바꿔야 한다고 하는데 그때 정비소 입구로 익숙한 엔진 소리가 들렸다. 어제 그 벤츠였다. 민수는 가슴이 뛰는 것을 느꼈다. 안녕하세요. 유진이 차에서 내리며 환하게 웃었다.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밝은 표정이었다. 고급스러운 캐시미어 코트를 입고 있었지만 그 미소는 진심으로 따뜻해 보였다. 아, 안녕하세요. 차 상태는 어떠신가요? 완벽해요. 어제 집에 가는 내내 한 번도 문제 없었어요. 정말 감사했어요. 유진은 정비소 내부를 둘러보았다. 여기가 민수 씨가 일하시는 곳이군요. 네, 아버지 때부터 운영해온 곳이라 좀 낡았지만 아니에요. 정말 멋진 곳이에요. 유진의 눈에는 호기심이 가득했다. 이렇게 많은 장비들이 복잡해 보이는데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민수는 그녀의 진심 어린 관심에 놀랐다. 보통 부유층 사람들은 이런 곳을 더럽고 시끄럽다며 빨리 벗어나려고 하는데 이 여성은 달랐다. 대부분은 알죠. 제가 대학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했거든요. 와, 대단해요. 그럼 원래는 다른 일을 하고 싶으셨던 건가요? 민수는 잠시 머뭇거렸다. 연구원이 되고 싶었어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지금도 늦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현실과 타협해야 했죠.
민수의 목소리에는 아쉬움이 묻어났다. 유진은 그의 표정에서 자신과 비슷한 무언가를 느꼈다. 원하는 것과 해야 하는 것 사이의 간극, 꿈과 현실 사이의 괴리. 혹시 시간 되시면. 유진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커피라도 한잔 하실래요? 어제 도움받은 것에 대한 제대로 된 감사 표현이에요. 민수는 당황했다. 자신 같은 평범한 정비사가 그녀 같은 품격 있는 여성과 커피를 대접하는 게 상상이 안 됐다. 저는 이런 작업복 차림이라서 전혀 괜찮아요. 유진이 환하게 웃었다. 제가 아는 조용하고 좋은 곳이 있어요. 유진이 데려간 곳은 한남동 골목 안에 숨어있는 작은 북카페였다. 인테리어는 소박했지만 따뜻한 분위기였고 손님도 많지 않아서 조용했다. 재즈 음악이 은은하게 흘러나오고 있었다. 정말 괜찮은 건가요? 저는 그냥 동네 정비사인데. 민수가 여전히 어색해하며 말했다. 그게 뭐가 어때서요? 유진이 진심으로 물었다. 어제 저를 도와주신 훌륭한 분이잖아요. 게다가 서울대 출신이시라고 하셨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지금도 충분히 멋진 일을 하고 계세요. 사람들의 발이 되어주는 차를 고쳐주시는 거잖아요. 둘은 천천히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민수는 자신의 대학 시절과 꿈, 그리고 정비소 운영의 어려움에 대해 말했다. 유진은 조심스럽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물론 자신의 정체는 완전히 숨겼다. 사실 저도 답답한 일이 많아요. 유진이 커피잔을 돌리며 말했다. 모든 게 정해져 있는 인생이라서. 정해져 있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요? 유진은 잠시 망설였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이었다. 그냥 가족의 기대가 매우 크다고 할까요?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모든 게 결정되는 것 같아서요. 심지어 결혼 상대까지도. 결혼요? 민수가 놀라며 물었다. 네, 곧 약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원해서가 아니라. 민수는 그녀의 슬픈 표정을 보며 가슴이 아팠다. 그럼 거부하시면 안 되나요? 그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유진이 한숨을 쉬었다. 제 상황이 좀 복잡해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원래는 다른 꿈이 있었지만 가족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그래도 민수 씨는 정직하게 살고 계시잖아요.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시고 그것만으로도 훌륭한 거 아닌가요? 민수는 유진의 말에서 진심 어린 위로를 느꼈다. 오랫동안 누구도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았는데 이 사람은 달랐다. 유진 씨는 어떤 일을 하세요? 회사에 다녀요. 기획 업무를. 유진이 애매하게 대답했다. 힘들지 않으세요?
가끔은 정말 힘들어요. 제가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민수는 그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괜찮아요. 저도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유진은 그의 따뜻한 손길에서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위안을 얻었다. 이 사람과 있으면 진짜 자신이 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날 이후로 둘은 자주 만나기 시작했다. 유진은 회사 업무를 핑계로 시간을 만들었고 민수는 정비소 일과 후에 시간을 냈다. 둘은 서울 곳곳의 작은 카페와 조용한 공원에서 만나 긴 시간을 함께 보냈다. 한 달이 흐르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깊어졌다. 유진은 민수와 있을 때만 진짜 자신이 될 수 있었다. 그는 그녀를 특별 대우하지도 않았고 무엇인가를 바라지도 않았다. 그냥 유진이라는 한 여자로서 대해주었다. 민수 씨는 정말 특별해요. 어느 일요일 오후 한강공원을 걸으며 유진이 말했다. 저요? 저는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요. 아니에요. 요즘 사람들은 다 무언가를 바라잖아요. 하지만 당신은 그냥 순수해요. 진심으로 사람을 대해주시고. 민수는 그녀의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다. 동시에 자신도 모르게 유진에게 깊이 끌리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의 웃는 모습을 보면 하루의 피로가 모두 사라지는 것 같았다. 유진 씨도 특별해요. 이렇게 순수하고 따뜻한 분은 처음 만났어요. 저요? 저는 복잡한 사람이에요. 왜요? 어떤 면에서? 유진은 대답할 수 없었다. 자신의 정체를 밝힐 수도 없었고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도 점점 괴로워졌다. 특히 민수의 순수한 눈빛을 볼 때마다 죄책감이 밀려왔다. 정비소에서는 민수의 변화를 눈치챈 사람이 있었다. 신입 직원 이하영이었다. 23세 그녀는 8개월 전부터 정비소에서 사무 업무와 간단한 정비 보조 일을 하고 있었고 민수를 짝사랑하고 있었다. 사장님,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어요. 하영이 장부를 정리하며 말했다. 그래요? 민수가 엔진 오일을 교환하며 웃었다. 네, 콧노래도 흥얼거리시고 뭔가 좋은 일이 있으신가 봐요. 글쎄요. 민수는 유진의 모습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다. 하영은 민수의 변화가 분명 다른 여자 때문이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고 있었다. 가슴이 아팠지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용기는 없었다. 그저 묵묵히 그의 곁에서 도움이 되고 싶을 뿐이었다. 한편 유진의 아버지 김 회장은 딸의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었다. 최근 들어 유진이 회사에서 일찍 나가는 일이 잦아졌고 표정도 예전과 달라졌다. 유진아, 요즘 어디서 시간을 보내니? 어느 저녁 식사 자리에서 김 회장이 물었다. 그냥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요.
친구? 김 회장의 눈이 날카로워졌다. 어떤 친구? 대학 동창들이요. 유진은 거짓말을 했다. 김 회장은 의심스럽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추궁하지는 않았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사설탐정을 고용해서 딸의 행적을 조사해 볼 생각을 하고 있었다. 두 달이 지나면서 민수와 유진의 관계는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첫 키스는 N서울타워 아래에서였다. 그날 밤 유진은 처음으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고 느꼈다. 유진 씨, 저 이런 말 해도 될까요? 민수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뭔데요? 저는 당신을 사랑해요. 유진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저도 당신을 사랑해요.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오래 가지 않았다. 김 회장이 고용한 사설탐정이 두 사람의 만남을 포착한 것이다. 사진과 함께 상세한 보고서가 김 회장의 손에 들어갔다. 이게 뭐냐? 김 회장이 사진들을 책상에 내던지며 분노했다. 따님이 약 2달 전부터 정민수라는 자동차 정비사와 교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탐정이 보고했다. 정비사라고? 김 회장의 얼굴이 붉어졌다. 우리 유진이가? 네, 그리고 상당히 진전된 관계인 것 같습니다. 김 회장은 분노로 온몸이 떨렸다. 한성그룹 상속녀가 정비소 직원과 연애를 한다니, 이런 일이 언론에 알려지면 그룹의 이미지에 큰 타격이 될 것이었다. 한편 민수에게도 예상치 못한 위기가 찾아왔다. 정비소 건물주가 갑자기 임대료를 2배로 올리겠다고 통보한 것이다. 게다가 어머니의 병세가 악화되어 더 비싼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 민수야, 미안하다. 엄마 때문에 네가 이렇게 고생하는구나. 병원 침대에 누운 어머니가 미안해했다. 무슨 말씀을 하세요, 어머니. 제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에요. 하지만 민수의 마음은 무거웠다. 현재 수입으로는 늘어난 임대료와 치료비를 감당하기 어려웠다. 그렇다고 유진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었다. 자존심도 있었고 그녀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다. 어느 날 민수가 정비소에서 일하고 있는데 고급 세단 한 대가 멈춰섰다. 차에서 내린 것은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었다. 인상이 날카롭고 위험이 느껴졌다. 정민수 씨입니까? 남자가 냉정한 목소리로 물었다. 네, 그런데 누구시죠? 한성그룹 김 회장입니다. 민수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다. 한성그룹? 그럼 유진이 설마 제 딸과 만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딸이라고 하시면 김유진 말입니다. 민수는 충격을 받았다. 유진이 한성그룹 회장의 딸이라니, 그럼 지금까지 자신은 놀랐겠지만 사실입니다. 김 회장이 차갑게 말했다.
그리고 오늘 당신에게 제안이 하나 있어서 왔습니다. 김 회장은 서류 봉투를 꺼내 민수에게 건넸다. 이것은 5억 원짜리 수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미국 정비업체 취업 보장서입니다. 민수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받았다. 조건은 간단합니다. 오늘 당장 유진이와 헤어지고 한국을 떠나십시오. 다시는 제 딸 앞에 나타나지 마십시오. 이건 민수가 말을 잇지 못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 어머니의 병원비, 정비소 문제, 모든 게 해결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유진 씨는 내 딸은 이미 약혼자가 있습니다. 일주일 후에 약혼식이 있어요. 당신이 끼어들 자리는 없습니다. 김 회장은 명함을 책상에 놓고 떠났다. 내일까지 답을 주십시오. 민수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다. 머릿속이 복잡했다. 유진이 재벌가 딸이라는 충격도 컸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은 그녀가 약혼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그날 저녁 민수는 유진에게 전화를 걸었다. 유진 씨, 만날 수 있을까요? 급한 일이 있어서. 무슨 일이에요? 목소리가 이상해요. 만나서 이야기할게요. 두 사람은 평소 자주 가던 한강공원에서 만났다. 유진은 민수의 어두운 표정을 보고 불안해했다. 민수 씨, 무슨 일이에요? 유진 씨, 아니 김유진 실장님. 민수가 차갑게 말했다. 유진의 얼굴이 새하얘졌다. 어떻게? 오늘 당신 아버지가 오셨어요. 한성그룹 회장님이시더군요. 민수 씨, 유진이 다가가려 했지만 민수는 뒤로 물러섰다. 왜 거짓말했어요? 왜 저를 속였어요? 저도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뭐요? 재벌가 딸이 정비사와 노는 게 재밌었던 거예요? 그런 게 아니에요. 유진이 울먹였다. 정말 그런 게 아니라고요? 그럼 약혼은 뭐예요? 일주일 후에 약혼식이 있다면서요? 유진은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다. 모든 것이 들키고 말았다. 민수 씨, 제발 들어주세요. 저는 정말... 됐어요. 민수가 등을 돌렸다. 우리 처음부터 다른 세계 사람이었잖아요. 민수 씨. 유진이 그의 뒤를 따라 외쳤지만 민수는 돌아보지 않았다. 그날 밤 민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유진에 대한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사랑 때문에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다. 동시에 김 회장의 제안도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5억 원이면 어머니의 치료비와 정비소 문제를 모두 해결할 수 있었다. 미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것은 유진을 포기한다는 의미였다. 사장님, 괜찮으세요? 다음 날 아침 하영이 걱정스럽게 물었다. 응, 괜찮아? 얼굴이 너무 안 좋으세요. 밤새 못 주무신 것 같은데. 민수는 대답하지 않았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다. 한편 유진은 아버지에게 따져 들어갔다. 아버지, 왜 민수 씨에게 그런 일을 하셨어요? 당연한 일이다. 네가 어떤 신분인지 모르는 게 아니잖니?
신분이 뭐가 중요해요? 저는 그 사람을 사랑해요. 사랑? 김 회장이 비웃었다. 그깟 감정 때문에 집안을 망칠 셈이냐? 저는 약혼 안 할 거예요? 그럼 그 정비사가 어떻게 될지 알고 있겠지? 유진은 아버지의 협박에 무력감을 느꼈다. 아버지의 권력으로는 민수를 얼마든지 괴롭힐 수 있을 것이었다. 이틀 후 유진은 민수에게 간절히 부탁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만날 수 있었다. 장소는 처음 만난 청담동 근처였다. 민수 씨, 정말 죄송해요. 유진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제 사과는 됐어요. 저는 처음부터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당신이 달라질까봐 무서웠어요. 달라지긴 뭐가 달라져요. 애초에 저희는 만날 수 없는 사이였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신분이 뭐가 중요해요? 민수는 쓴웃음을 지었다. 중요하죠. 당신은 한성그룹 상속녀고 저는 그냥 동네 정비사예요. 당신 아버지 말이 맞아요. 민수 씨, 유진 씨는 약혼하세요. 그게 당신에게 맞는 삶이에요. 싫어요. 저는 당신이 아니면 저도 미국으로 갈 생각이에요. 민수가 갑자기 말했다. 뭐라고요? 새로운 기회가 생겼어요. 어머니 치료비도 마련할 수 있고 제 꿈도 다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유진은 절망했다. 민수가 아버지의 제안을 받아들인다는 뜻이었다. 정말 가실 거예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사실 아직 결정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말하는 게 유진을 위해서도 좋을 것 같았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유진이 돌아서려 했다. 유진 씨. 네, 행복하세요. 그것이 두 사람의 마지막 대화였다. 민수는 결국 김 회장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어머니의 치료비가 절실했고 정비소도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려웠다. 미국행 비행기는 다음 주로 예정되어 있었다. 정비소는 하영이 인수하기로 했다. 그녀의 아버지가 목돈을 마련해주기로 한 것이다. 사장님, 정말 가시는 거예요? 하영이 마지막까지 붙잡으려 했다. 응, 새로운 시작이 필요해. 저는 어떻게 해요? 하영아, 넌 좋은 사람 만날 거야. 나 같은 사람 기다리지 말고. 하영은 눈물을 흘렸다. 자신의 짝사랑이 이렇게 끝나는 것이 슬펐지만 민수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었다. 한편 유진은 약혼식을 일주일 앞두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죽은 것 같았다. 민수 없는 삶이 의미가 있을까 싶었다. 아가씨, 드레스 피팅 시간이에요. 비서가 알렸다. 네. 유진은 거울 앞에 선 자신을 보았다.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었지만 눈에는 생기가 없었다. 그런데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약혼식 당일, 유진은 식장에 도착했지만 마음을 정할 수 없었다. 하객들이 가득한 식장을 보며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진짜 의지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
유진아, 준비됐니? 아버지가 다가왔다. 아버지, 뭐가 문제냐? 저는 이 결혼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김 회장의 얼굴이 굳어졌다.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저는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결혼할 수 없어요. 그 정비사 때문이냐? 그 남자는 이미 미국으로 떠났다. 뭐라고요? 유진이 충격을 받았다. 어제 비행기로 떠났어. 이제 그만 정신 차려라. 유진은 민수가 정말 떠났다는 사실에 절망했다. 하지만 동시에 더욱 확신하게 되었다. 자신은 이 결혼을 할 수 없다는 것을. 그래도 안 해요. 유진이 단호하게 말했다. 뭐라고? 민수 씨가 떠났든 안 떠났든 저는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지 않겠어요. 유진은 웨딩드레스를 입은 채로 식장을 뛰쳐나왔다. 하객들의 웅성거림과 아버지의 고함 소리가 뒤에서 들렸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유진은 바로 공항으로 향했다. 혹시라도 민수를 만날 수 있을까 하는 희망에서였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미국행 비행기는 2시간 전에 떠났다는 안내를 들었다. 절망한 유진은 민수의 정비소로 갔다. 그곳에서 하영을 만났다. 저 민수 씨 친구예요. 정말 미국에 가신 건가요? 하영은 웨딩드레스를 입은 유진을 보고 놀랐다. 이 여자가 민수를 떠나게 만든 그 사람인 것 같았다. 네, 어제 떠나셨어요. 혹시 연락처라도. 죄송해요. 사장님이 연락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유진은 완전히 절망했다. 이제 민수와는 영영 이어질 수 없는 것 같았다. 하지만 하영은 유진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이 여자가 정말로 민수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실은 하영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사장님이 떠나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요? 만약 그 사람이 정말 자신을 찾아온다면 그때는 운명이라고 생각하겠다고. 유진의 눈에 희망이 다시 살아났다. 그리고 이것도 주고 가셨어요. 하영이 편지를 건넸다. 그 사람에게 전해달라고. 유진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열었다. 유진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는 것은 당신이 나를 찾아왔다는 뜻이겠죠. 사실 저는 아직 떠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정말 나를 원한다면 한강공원 우리가 처음 키스했던 그 장소로 와주세요. 오늘 밤 12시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만약 오지 않는다면 그때는 정말로 포기하겠습니다. 민수. 그날 밤 11시 50분 유진은 웨딩드레스를 입은 채로 한강공원에 도착했다. 민수가 벤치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다. 민수 씨, 민수가 고개를 들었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유진을 보고 놀랐다. 유진 씨, 그 옷은 약혼식이었어요. 하지만 못하겠어요. 유진이 눈물을 흘리며 달려왔다. 왜 그런 중요한 걸? 당신 때문이에요. 당신이 아닌 다른 사람과는 살 수 없어요. 민수는 유진을 꼭 안았다. 저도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미국에 안 가실 거예요? 당신이 있는데 어디를 가겠어요?
두 사람은 길고 깊은 키스를 나누었다. 이번에는 정말로 영원히 헤어지지 않겠다는 약속이 담긴 키스였다. 유진은 한성그룹에서 나와 작은 회사를 차렸다. 자동차 부품 수입업체였다. 민수의 기술력과 유진의 사업 능력이 결합되어 사업은 순조롭게 성장했다. 여보, 오늘 계약 성사됐어. 유진이 사무실로 뛰어들어왔다. 정말 축하해. 민수가 기름때 묻은 손을 닦으며 일어났다. 두 사람은 작은 사무실이지만 행복했다. 하영도 정비소를 잘 운영하고 있었고 새로운 남자친구도 생겼다. 김 회장은 처음에는 분노했지만 점차 딸의 선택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유진이 진짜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누그러진 것이다. 그래도 우리 사위 실력은 인정해야겠어. 김 회장이 민수의 정비 실력을 보고 중얼거렸다. 어느 일요일 오후 두 사람은 처음 만났던 청담동 그 길을 다시 걸었다. 그때 비가 안 왔으면 우리 못 만났을까? 유진이 민수의 팔짱을 끼며 물었다. 글쎄요, 운명이라면 어떻게든 만났겠죠. 맞아요. 우리는 운명이었어요. 민수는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다. 유진 씨. 뭐예요? 민수는 한 무릎을 꿇었다. 저와 결혼해 주세요. 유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네, 당연히 네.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비 오는 밤에 시작된 운명적 사랑이 마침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다. 하영은 멀리서 이 광경을 지켜보며 미소를 지었다. 비록 자신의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진심으로 두 사람의 행복을 축하하고 싶었다. 그리고 1년 후 두 사람은 작지만 따뜻한 결혼식을 올렸다. 하객은 많지 않았지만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들만 모였다. 김 회장도 참석해서 딸의 결혼을 축복해주었다. 행복하게 살아라, 유진아. 김 회장이 딸의 손을 민수에게 맡기며 말했다. 네, 아버지, 감사해요. 민수와 유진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힘든 과정이었지만 결국 진정한 사랑이 승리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었다.